I서부터 했으니까 시그마 k는 일서부터 n까지 k에서 i 빼기 일까지 k를 빼면 되지. 이렇게 나오겠지. 상수 취급되는 거지. i에 관계없는 거니까. 이렇게 되겠지. 육이고 삼이 되겠지. 그럼 십이분의 n의 n 플러스를 묶어줘, 안 묶어줘?
묶어.
그럼 뭐만 남겠어? 이 남게니까 엔 마이너스를 하고 육으로 하면 되겠지. 여기 육을 하고 삼 쓰면 돼, 안 돼? 육분의 n의 n 플러스를 묶어주지. 삼 엔 남고 뭐만 남아? 그러니까 이 엔 플러스 일만 남겠지.
음.
이게 답이 되겠지. 오케이? J 뽑고 J, J 플러스 일이 되겠지. 오케이? J 삼승이니까 이렇게 되겠지. 이렇게 나와, 안 나와?
No.
십이로 되고 이로 되고 세 배하고 십이로 되겠지. 그럼 이십사분의 n의 n 플러스를 묶어줘, 묶어줘.
묶어줘.
그럼 삼 엔의 제곱 플러스 삼 엔이 되겠지. 사 엔 플러스 이가 나오지. 그래서 이게 나오겠지. 인수분해 될까 안 될까? 되겠지.
음.
n 플러스 이로 이쁘게 써주겠지. divide by 이십사가 되겠지.